For me, it's a really a challenging for me because I've never been here and I don't know everything about this. But I try to create new artworks here every time. When I feel this moment, it was really happy. So I had a great time here in Korea.
안녕하십니까. 미술평론가 김진부입니다. 오늘은 화이트스톤 갤러리 서울에서 전시하고 있는 우슈앙, 중국의 추상표현주의 작가 우슈앙의 한국 첫 개인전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2월 15일부터 전시가 열리는데요. 이미 시작했고요. 3월 30일까지 전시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번 한국 첫 개인전은 작가가 서울에서 머무르면서 약 3개월 정도 머물렀다고 합니다. 경험한 감각과 정서를 담아낸 신작을 포함해서 총 40여 점의 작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우슈앙 작가는 내면의 정신성과 자유의 의미를 탐구하며 또 즉흥적이고 직관적인 방식으로 작업을 전개합니다. 붓의 즉흥적인 움직임 속에서 형태와 구도를 조율하고 색을 쌓아가는데 서로 충돌하는 듯한 강렬한 색감은 긴장감을 조성하면서도 화면 전체 균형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과거 판화적 요소를 탐구하는 과정에서 평면적이고 단조로운 2차원적 회화의 한계를 넘어서고자 형광빛을 띠는 고채도의 색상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밝은 색조 아래 미묘하게 깔린 어두운 음영의 대비는 작품의 강렬한 인상을 더욱 부각시키며 여러 겹을 쌓아 올리면서도 맑고 투명한 색감을 유지하는 것이 이 작가의 특징입니다. 팬데믹을 계기로 해서 작가는 공간의 경계를 허물고 전 세계를 여행하면서 약 40여 개국을 이제 여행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해서 여행에서 만나는 새로운 환경과 감정을 작품에 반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서울에서 머문 시간 또한 그러한 흐름을 따르면서 작가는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이 서울이라는 도시에서의 경험이 색채와 구성을 더욱 다층적으로 확장시키는 계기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슈앙은 즉흥적이고 우연성이 개입된 회화의 특성을 수용하며 불확실성을 가능성으로 전환하는 과정 자체를 예술로 본질로 여기고 있습니다. 이번 주제 Elsewhere는 이러한 탐구의 연장선에서 작가의 경계를 넘나드는 감각과 내면의 흐름을 조형적으로 구현하고 있습니다.
네, 우슈앙 작가는 중국 충칭 출신이고요. 2007년 독일 카셀 대학교 자유예술연구과정 수학했고 2009년에는 쓰촨미술대학 유학과를 졸업한 후에 2014년 베이징 중앙미술학원에서 판화 전공으로 석사학위를 취득한 작가입니다. 지난 패션 디자인 업계에서도 주목을 받아서요. 메르세데스 벤츠 차이나 인터내셔널 패션 위크하고 3년 연속 협업을 진행하고 있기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